정대화 위원님, 평소 사법부 판단을 신뢰 잘 안 하십니까?
원칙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그 PPT 화면 좀 띄워주시겠어요? SNS에 이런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아니, 첫 번째요. 예. 재판의 독립성이 침해되어야 한다는 생각이다. 판사 한 명 혹은 세 명이 내리는 결정이 진실이라고 믿고 반드시 따라야 할 이유가 없다. 판사는 양심에 따라 판결하는가? 그렇지 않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써진 그대로입니다.
그렇게 동의하시나요?
제가 썼지 않습니까?
국가교육위원회 상임위원은 어떤 자리인가요?
정무직 공직입니다.
삼권 분립을 무시하시나요?
아닙니다.
무시하시는 것인데요.
이거 제가 언제 쓴 글입니까?
과거에 쓰셨죠?
예, 한 7, 8년 되었을 겁니다.
동의하신다면서요, 지금도.
아, 그때 제가 썼다는 걸 동의하는 겁니다.
지금은 동의 안 하세요?
조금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혹시 배심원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주세요. 예. 아니, 저 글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배심원제를 주장하기 위해서 저거를 썼습니다.
예.
미국에서는 배심원제가 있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참심원제가 있습니다.
위원님, 그러면 정치를 하세요. 교육위원, 그 상임위원은 교육과정을 논의하는 자리잖아요.
네. 근데 저거
대한민국 헌법 안에서 교육과정을 학생들한테 설명하고 만드는 자리잖아요. 삼권 분립과 헌법 정신은 고등학교 정치교과서에 나오는 것입니다.
제가 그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재판의 한계를 지적하는 것은 삼권 분립을 부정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치를 하시라고요. 상임위원으로서는 적절하지 못한 발언이신 것 같아요.
근데 위원님, 제가 이거 지금 쓴 거 아닌데 왜 제 상임위원하고 이런
누가 추천하셨죠? 상임위원으로?
당에서 추천했습니다.
당에서 누가 추천하셨죠?
민주당에서 추천했습니다.
민주당 누가 추천하셨죠?
아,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 생각을 위원님 갖고 계신데도 민주당이 추천한 거 알고 있습니까?
뭐 그렇게 논의한 적은 없습니다.
심각하게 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격에 의문을 갖습니다. 저 내용을 알고도 민주당이 추천했던 거라면 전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위원님 저 글을 끝까지 다 읽어보셨습니까?
읽어봤습니다.
그때 결론이 뭔지 보셨습니까?
민주당이 저 내용 다 알고 있습니까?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스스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는 일부 인사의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그런 주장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위원님은 동의하십니까?
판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공직자여서.
그렇죠.
네.
다음 화면 좀 띄워주시겠어요? 최근에 SNS 저런 글을 올리셨어요. 9월 28일 윤석열 정권 퇴진 글을 사진을 올리시면서 밑줄에 이 상태로 얼마나 버틸까? 다음 장면이 무엇일까? 평론가십니까?
제가 탄핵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평론가시냐고요. 상임위원으로서 적절한 SNS 활동인가요?
스스로 판단해 주십시오.
그 기준은 뭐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다음 PPT 좀 띄워주십시오. 또 최근에 저런 글을 올리셨습니다. 저기 플랜카드에 뭐라고 쓰여진지 아십니까?
나라를 지킵시다.
그 밑에 빨간 테두리요.
안 보입니다, 여기서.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킵시다. 왜 저런 글을 SNS에 사진을 올리셨죠?
저 행사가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사진은 왜 올리셨죠? 그리고 상임위원으로서 적절한 행동입니까? 위원님 스스로 판단해 주십시오. 상임위원으로서 저 사진을 올리는 것이 공직자로서 적절한 행위입니까? 대답 못 하시겠습니까? 다음 PPT 띄워주십시오. 밑줄 친 내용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위원님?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장점이 많은 나라인데 정부를 제대로 만들지 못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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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네모칸 우리는 8월 복중 땡볕에 고생하고 있다. 우리는이라는 표현하셨습니다. 밑에 무슨 사진이죠? 대통령 퇴진 외치며 거리 나온 시민들.
네, 예, 뭐 거리,
우리는이라는 표현하셨어요. 위원님.
네.
동의하시는 거잖아요. 정치활동이죠. 명백하게 우리는이라고 표현하셨잖아요. 조금 우리는 뭐라고 하십니까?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우리는 8월 땡볕에 고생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 밑에 사진 뭐예요?
8월 더위에 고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말 그대로 아닙니까?
네, 잠깐만, 네.
다음 PPT 띄워주십시오.
정상적으로 질문하십시오. 네.
다음 PPT 띄워주십시오. 국가교육위원회법 제9조 사망. 위원은 정당에 가입하거나 정치활동에 관여할 수 없다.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님, 이배용 위원장님, 지금 정대화 위원님이 이렇게 SNS 정치활동 하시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좀 몰랐습니다. 네.
고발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검토하겠습니다.
심각하게 생각하십시오, 위원장님. 대한민국 교육이 편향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태까지 애둘러서 표현한 건 제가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교육위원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고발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교육위원회법 9조 사망 위반입니다.
정대화 의원님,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십니까?
제가 정치 활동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위원님.
정치활동의 정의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넓은 의미의 정치 활동은 국민 모두가 하는 것이고요. 좁은 의미의 정치 활동은 정당을 중심으로 하는 거라고 봅니다.
대법원 판례는 정치활동에 권력의 획득과 유지를 둘러싼 투쟁 및 권력을 행사하는 활동이라고 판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안 했습니다, 위원님.
수사기관의 판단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발하십시오, 위원장님. 아시겠습니까?
네.
예. 들어가도 좋습니다. 시민단체 가서 하시면 되잖아요. 상임위원으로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3D 프린터를 가르치다 사망한 과학교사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 과학을 가르치던 한 교사는 2018년 희귀질환인 육종암을 진단받은 후 투병 중 2020년에 사망했고, 유족은 인사혁신처에 순직 유족 급여를 신청했지만 고인의 죽음과 3D 프린터의 연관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불승인받았습니다. 교육부 장관님, 이 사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적하신 이제 공무상 재해 인정 여부를 떠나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쳤던 그 선생님의 죽음을 깊이 애도합니다.
2017년 대법원 판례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 LCD 공장에서 일하다가 희귀질환이 발병한 근로자에 대해 대법원은 희귀질환의 연구 결과가 충분하지 않아 현재 의학과 자연과학 수준에서 증명이 곤란하더라도, 그러니까 상당 인과관계를 인정한 겁니다. 그것만으로 인과관계를 쉽사리 부정해서 안 된다. 작업 환경에 여러 유해물질이나 유해 요소가 존재하는 경우 개별 유해 요인들이 특정 질환의 발병이나 악화에 복합적, 누적적 작용할 가능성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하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장관님, 위 판례가 고 서울 선생님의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인사혁신처는 2023년에 한국산업안전공단의 역학조사를 근거로 3D 프린터 사용과 육종암 발생의 인과관계를 증명할 수 없다고, 따라서 공무상 질병으로 인한 순직을 인정할 수 없다고 결정했는데, 혹시 교육부에서 이때 검증의 절차가 타당한지 검토한 적이 있으십니까?
네, 의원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최근에 이제 교사분들의 순직을 지금 이제 인정하는 그런 사례들이 좀 생기고 있고 그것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3D 프린터 사용에 있어서는 지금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인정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 의원님이 지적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다시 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관련해서 고인의 아버님을 참고인으로 모셨습니다. 서정균 참고인님 잠깐, 서정균 참고인님 기준으로 우측 발언 때 잠깐 좌측에 나오시겠습니까?
예. 서정균 참고인님, 아드님이 사용하던 3D 프린터를 본 적 있습니까?
네, 본 적 있습니다.
아드님은 그것을 왜 구입했고 사용했습니까?
2013년도에 분당 경영고등학교에서 발령을 받아가 갔는데 물리교사로 발령을 받아가니까 실업계 고등학교에서는 뭐 대학 진학도 안 하고 하니까 학생들한테 이제 취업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그에 의해 그 3D 프린터 특허의 만료가 되고 그래가지고 저 개인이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마 그 기회가 왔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비로 두 대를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그 학생들 그 동아리에서 교육을 시키고 또 인근 초등학교나 또 중학교에서도 그 방과후 이런 거를 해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또 그 당시 경기도에서 그 과학교사들이 누구든 3D 프린터 이런 문의 그런 게 있으면 제가 직접 찾아가서 뭐 이런 시연도 해주고 하여튼 그렇게 엄청나게 저한테 이야기를 했고 또 제가 그 직접 그 차에 싣고 다니는 것도 보기도 봤습니다. 봤고 그러자 이제 그 대통령, 그 당시 대통령님께서 12월 10일 날 국무회의에 그 내년부터는 그 3D 그 프린터를 오프라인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2014년도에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 미래창조부에서 이제 그 무한상상실 이런 거 과기부 뭐 이제 산업부, 교육부 뭐 여러 몇 개 부서에서 이제 합동으로 그 무한상상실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운영을 했는데 저는 이제 그때 아들이 그 두 대를 가지고 그 기계를 쓰다가 막 갑자기 학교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니까 뭐 7대 8대 이걸 가지고 이제 이런 회의실에서 막 그걸 틀어놔놓고 이제 뭐 그 시연도 하고 뭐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3D 프린터를 대하는 아드님의 태도는 열정적이셨네요.
열정이라기보다는 아주 나는 뭐 우리 경상도 말로 미치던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걸 지는 도깨비 방망이라고 하더라고요. 왜 도깨비 방망이냐 하길래 지가 원하는 대로 뭘 전부 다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그걸 도깨비 방망이라고 하고 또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 지금 현 정부에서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지가 이렇게 하더에 박근혜 대통령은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이 사업은 정말로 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는 뭐 좋다 이런 소리까지 저한테 했어요.
아드님 이름이 참 독특한데 서울, 고서울 선생님이죠.
네.
아버님께서 지어주셨어요?
네.
투병하던 아드님의 모습 중에 뇌리에 가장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뭐 그 아들 이름을 그 서울이라 지은 것은 저는 완전한 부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학교도 다 부산에서 다녔기 때문에 정말 저는 서울 말씨에 대해서 아주 또 그것도 말고 또 제가 직장 다니을 때 말씨가 너무 이래 좀 투박하고 그래가지고 막 진짜 그 엄청난 그것도 받고 이랬어요. 그랬기 때문에 나는 그 가다가 버스에 누가 서울 말씨 하는 사람이 있으면 돌아보고 막 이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정말로 아들은 이래 뭐 서울로 보내가지고 서울 말씨 하는 뭐 이런 아가씨를 만나가 뭐 이래 나는 그렇게 처음에는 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또 그 선생 발령 그거를 또 경기도 쪽에를 하더라고요. 왜 그러니까 서울시에는 그 당시에 그 물리교사 그 임용 그게 티오가 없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경기도에다가 그걸 했는데 뭐 경기도나 뭐 서울이나 똑같아. 뭐 일단 그래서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을 지어주고.
예.
그런데 저는 정말로 아들이 그 육종암이 걸렸을 때 2018년도인데 <clears throat> 이 그 27개월 동안 투병 생활을 하면서 저는 3D 프린터 때문에 이래 아들이 죽는다, 죽었다 이런 생각 전혀 안 했습니다. 꿈에도 안 해봤고 또 한 번도 생각도 안 해봤습니다. 안 해봤고 단지 내가 쟤한테 한번 딱 물어봤습니다. 나는 네가 그 학교 다닐 때 막 일렬도 없고 뭐 밤도 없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기 때문에 나는 과로에 의해서 네가 이런 병이 걸린 거 아니가 하니까 아버지 절대로 그런 거 아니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딱 그런 그래서 그 뒤부터는 일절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보고 뭐 그래가 이제 제가 끝내 이제 죽었는데 저는 죽었어도 바로 막 이래 이제 지 말 맞다나 뭐 화장해 주려고 하지. 그래 화장해가지고 막 이래 딱 그 처리를 하고 딱 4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가 학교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 또 보니까 그 뭐 이런 주는데 그 보도 내용이 뭐 3D 프린터 관련 경기과학고등학교 교사가 2명하고 또 창원과학고등학교 교사 1명하고 3명이 3D 프린터를 사용을 해가 육종암이 걸리가 한 사람은 죽고 두 사람은 육종 지금 치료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들 혼자만 뭐 육종암 걸렸다 이렇게 했으면은 뭐 저도 그걸 뭐 에이 하고 이래 넘기버렸을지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세 사람이 똑같이 육종암이 걸렸다고 하니까 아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이제 학교로 찾아 올라가니까 학교에서도 이제 그 다음날 뭐 자기들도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좀 기다려봐라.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정말 조사를 많이 했습니다. 3D 프린터라 하는 것을 가지고 이 무슨 우리나라에서 3D 프린터 인터넷 치면은 막 쭉 나오는 그 전부 다 보고 또 3D 프린터 관련된 우리 인근의 그 창원의 뭐 공장이라든지 뭐 하는 데를 다 찾아가 봤어요. 그런데 산업 현장에서는 전혀 거기는 이런 거는 하나도 없이 다 해결로 하는데 교육 현장만큼 그런 게 없더라.
예.
그러니까 인근에 그 우리 부산, 울산, 경남에 있는 과학고등학교를 다 찾아가 봤어요. 다 찾아가 본데 여기 이런 이게 이제 과학고등학교 이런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아들이 죽고 나서 이제 이런 뭐 이걸 만들어가 학교에서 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이제 그 뭐야 그 캐비넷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거기서 나온 나쁜 물질도 빼내고.
그러니까 아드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한마디만 해주시죠.
하시고 싶은 말씀 있어요? 예.
이게 우리 아들이 그때 처음으로 사용했던 그 3D 프린터. 나는 정말 첨단 제품이라서 아주 뭐 고급스럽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 왜 이러냐 하니까 지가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제일 산 거를 두 개를 구입을 했다. 그러면서 아버지 그러나 이거는 성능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을 이야기를 하고 해서 막 그냥 넘어갔는데 저는 얼마가 그 27개월 또 병상 생활을 하면서 참 뭐 대화도 많이 하기도 했고 여러 가지 뭐 죽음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했지만 3D 프린터 때문에 죽었다 하는 소리 정말 한마디도 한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죽고 나서 이제 언론에 보도되고 나서 이런 이제 그게 나오길래 지 그 블로그가 6월 10일 날 블로그에 글을 올려놓은 게 있더라고요. 거기에 지금 학교 화학 선생님이 3D 프린터 위험하다. 그러니까 좀 알아서 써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그래도 설마 설마 하면서 이래 그때 뭐 이런 방진 마스크 이런 걸 쓰고 이렇게 했다 하는데 거기에 보면은 분명히 지는 3D 프린터 때문에 죽었다는 거를 딱 이야기는 안 했지만은 그 글 내용 자체는 얼마든지 3D 프린터 때문에 죽을 수 있다 하는 거를 네, 그래 했고.
예. 아버님 그 발언 짧게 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정리해 주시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죽기 전에 그 탁 내 방에 딱 들어서 하는 말이 있었어요. 아버지 살고 싶어요. 딱 이렇게 하대요. <laughs> 제가 진짜 그때 엄청 울었습니다. 혼자서 방에 새벽에 그때 시계가 한 3시 한 5분 됐나. 그래서 내가 아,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나. 뭐 그렇게 하고 이제 뭐 죽고 나서 저는 다 잊어먹으려고 이렇게 해가 이제 했는데 막 일이 이제 벌어져 가지고 줄기차게 전 정부 때 교육부 장관님 면담, 과기부 장관님 면담 요구를 엄청 해도 전혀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가 막 이래 또 이 정부 들어서도 내가 이 장관님도 계시지만 장관님 만나려고 거기를 엄청 찾아갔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님 이제 말씀 좀 줄여야겠습니다.
예. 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예.
예.
본 의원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인사혁신처의 의뢰를 받고 산업안전보건공단은 역학조사를 실시했지만 오류가 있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PPT 좀 띄워주시죠. 첫째, 고인이 사용한 프린터 개수는 5대에서 6대였으나 역학조사에서는 이보다 적은 2대로 검증했고 3D 프린터 필라멘트에서 방출되는 유해물질의 종류는 수없이 많으나 검증 과정에서 5개의 측정 인자만 사용했습니다. 둘째, 화면에서 보시듯이 표준화 발생비에서 우리나라 육종암 표준 발생 확률보다 2배 높게 나왔음에도 연관성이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심지어 역학조사에서 조사 표본으로 삼은 3D 프린터 설치 학교의 교사 수가 아니라 실제 3D 프린터를 사용한 교사의 수로 표본 수를 잡는다면 발생비는 4배나 높게 나타나고 있는 사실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예, 이어서 추가 진행 때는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뭐 우리 이주호 장관님한테 답변 요구 없으세요?
기준 좀 다시 마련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지금 서울 선생님 교원 순직 인정 관련해서도 질병으로 인해서 순직이 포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한번 다시 검토해 주십시오.
네, 먼저 그 순직 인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교원의 순직 인정 관련 정책 연구를 통해서 지금 진행된 사항이 있는데요. 지금 오늘 지적하신 이 부분도 그 반드시 좀 포함해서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또 아버님 그 말씀하신 대로 한번 저희가 순직이 인정될 수 있는 그 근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